안녕하세요. 연천의 하나중기입니다. 오늘은 수로관, 여기 지금 검은 거 보이잖아요. 그 이중관인가? 저 관을 묻으러 왔습니다. 앞에는 저렇게 캔 장비가 15돈에 흙을 나르고 있고요. 저는 이제 이 관로 작업을 하고 하면서 또 오전에는 저거 나라시도 수대바 장비 나라시도 하고, 그리고 지금 거의 오전 막바지, 지금 막바지에 또 이렇게 관로 터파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 한번 담아 볼게요. 저기 보시면 저렇게 쭉 저 위에가 뚝이에요. 저기 잘 다져진 곳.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제방이거든요. 거기 방죽이 있는데 그 물이 넘치면 일로 흘러서 내려가게끔 지금 관을 묶고 있어요. 그 영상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여기 사모님께서 관을 맺으면 밧줄을 하나 정도 터파기 하면 이렇게 넣어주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 사람이 힘들기 때문에 사람이 이거 들고 날르면 힘들겠죠. 그래서 제가 계속 하나씩 이렇게 날라주고 있어요. 그러면 조금만 끌어서 쓸 수 있게끔, 조금만 끌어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관로 묻는 여기는 지금 산이기 때문에 구배 같은 거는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기 산 위에서 물이 넘치면서 지금 밑으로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구배는 자연 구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구배는 너무 좀 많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구배 걱정을 안 하고 터파기를 할 수가 있죠. 부담 없이. 이거 지금 보이는 거는 이제 그 농작물에 물 대려고 그 호스를 하나 빼고 있습니다. 밭에 저 아래 밭으로, 논이죠, 논. 저 아래는 논이에요. 논을 만드는데 그 논으로 물 댈 때 쓰려고 빼는 것 같습니다. 수도는 아니고요. 농수로라고 해야 되나? 저는 그렇습니다.
이게 이빨이 새 거다 보니까 돌이 또 많이 끼네요. 새 거라서 끼는 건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돌이 많이 껴요, 많이 껴. 자, 이 구간을 여기를 터파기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가운데로 해가지고 여기가 이 위에 빼미로 드나드는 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운데를 센터 기준으로 관로를 팔 겁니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밑에 차 있는 데는 논이에요. 논 쪽으로 논을 만들어서 이렇게 물을 관로를 빼려고 합니다. 오후에는 밥을 먹고 와서 수로관 옆에 수도 파이프 저거를 연결하다가 옆에서 물이 새가지고 지금 물이 계속 흘러서 저렇게 지금 터파기 하는 쪽으로 들어왔어요. 뽀송뽀송하고 좋았었는데 물이 들어오면서 진흙이 돼버렸어요. 일하는 분들도 힘들어지죠. 저렇게 하면 힘들어져요. 장화도 안 신고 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제 위에서 연결을 해서 잠갔어요. 밸브로 잠가가지고 이제는 안 셉니다. 조금밖에 안 새는데도 그래도 사람들이 신발이 장화가 없어서 좀 불편하죠.
물에 위에서 물이 흘러내려올 때는 저기 이제 더 이상 안 내려오게 여기다 약간 다이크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물은 멈췄어요. 저 위에서 내려오는 물은 멈췄는데 조금 더 이상 내려오지 않게 이제 턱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물은 안 내려올 거예요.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뽀송뽀송하게 이래야지. 물단돌이를 잘해야 돼요. 항상 현장에서는 비단돌이라고 하죠. 비가 오면 비단돌이를 잘해야 돼요. 이게 물단돌이를 현장에서 일하다가 물이 나오면, 물이 새고 현장 안으로 들어오면 그것부터 단돌이를 얼른 빨리 신속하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뽀송뽀송하게 작업을 하겠죠. 지금까지 신발이 젖어가지고 현장에 장화가 없어가지고 장화를 신고 했어야 되는데 장화가 없어서, 장화는 기본인데 아무튼 장화가 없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저게 지금 관이 한 600관 정도 돼 보이는데 여기가 지금 길이거든요. 여기가 길인데 저 같으면은 저 관을 안 써요. 저게 엄청 약하더라고요. 저기 어느 정도 약하냐면 흙 무게도 못 견디더라고요, 저게. 그래서 지금 뭐 여기 사장님은 저거를 쓰시려고 갖다 놨는데 제가 판단했을 때는 저거는 못 쓰거든요. 저런 거 쓰면은 흙 무게도 못 견뎌서 가라앉아요. 찌그러지겠죠?
그래가지고 저런 관은 별로 못 쓰는데 싸니까 이제 저런 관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저런 관은 별로 안 좋습니다. 흙 무게를 못 견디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지금 길인데 이제 이 위에 밭으로 가는 길인가 봐요. 근데 그래서 지금 제가 가급적이면 가운데 센터 쪽에다가 지금 관을 파고 있거든요. 관자리를. 그래가지고 관자리에다가 가운데 자리에다가 관을 파고 있는데, 그나마 큰 차가 다녀도 안 밟게 하려고 지금 가운데 센터로 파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흙무게를 저게 못 견뎌서 관 자체가 워낙에 약하다 보니까 저거는 저는 저런 관은 추천하지 않아요. 너무 약해. 근데 저게 가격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가격 대비 좀 너무 약한 것 같아서 가격은 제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관이 너무 약해요, 저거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의하는, 문의하시는 뭐 이제 거래처나 그런 분들한테는 저는 절대 저런 관은 추천하지 않아요. 그냥 흉관으로 놔야 평생 간다. 저거는 일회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일회용밖에 안 돼요. 저런 거는. 이 지금 저 위에 이제 대묘기를 한 70전 흙을 할 건데 그것도 지금 견딜 수 있을지 지금 의아합니다. 의아해요. 그래가지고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저런 건. 자, 이렇게 대메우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좋은 흙으로 살살 놓고 양쪽에 가운데는 안 밟고 양쪽으로 한 번씩 밟고, 가운데는 한번 지그시 눌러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